네.
미국 시장 한번 살펴볼게요.
네, 뉴욕 증시 고용 지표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음.
어, 뭐 조금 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어, 이제 뉴욕 증시가 이제 고용 호조의 혼조세로 마감을 했다라고 돼 있는데요.
네.
다우존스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영팔 퍼센트 마이너스, 나스닥은 이제 소폭 상승했습니다.
음.
영 점 일이 퍼센트로 이제 상승 마감했는데 어, 굉장히 좀 시장이 어, 뭐 판단이 어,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왜냐면은 이 사실 노동 시장이 원래 좋아야 정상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지금은 어, 안 좋아도 악재, 좋아도 악재 이런 분위기예요.
아.
이제 고용이 너무 또 잘 나오면 또 인플레이션의 압력을 또 가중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요.
또 이런 우려감이 어, 드는 어, 그런 그 분석들도 많이 있는데요.
음. 음.
어쨌든 근데 저는 결론, 결론적으로는 좀 좋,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결론적으로는 좋은 거다?
아, 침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음, 맞아.
아니, 고, 고용시장이 좋아야 경제가 일단 좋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음. 음.
아, 저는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신규 고용 삼십칠만 이천 명 음, 나왔고요.
실제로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자, 뉴욕 연은 총재의 의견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인플레 이 퍼센트, 인플레 이 퍼센트라는 것은 이제 연방준비, 연방준비위원회의 목표죠.
음, 목표.
연방준비은행의 목표죠.
정상화되는.
네, 페드의 목표인데 이 퍼센트의 복귀가 험로, 험로다. 어, 좀 힘들 것이다. 아, 즉 이제 굉장히 이 복잡하다 이런 의미죠. 올해 성장률이 일 퍼센트를 밑돌 수도 있다.
음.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어, 계속 높게, 어, 유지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어, 일단은, 음, 그 과정은 쉽지 않을 것이다.
음.
이렇게 좀 보수적인 의견을 좀 제시를 했습니다. 자, 애틀랜타 연은 총재도 칠월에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지지한다라는 또, 어, 기사가 있네요.
음. 실제로 이 고용지표가 좋으면 아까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이 금리 인상은 자이언트는 더욱더 확실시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근데 또 그런 게 있죠.
고용지표가 이렇게 나오면은?
금리 인상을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그만큼 또 펀더멘탈, 즉 고용지표 같은 부분이 튼튼하기 때문에 영 점 칠오까지도 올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좀 너무 무지막지하게 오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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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거 어차피 이렇게 확실하게 더욱더 확실하게 그냥 이번에는 영 점 칠오 무조건 가겠다라는 게 계속해서 나오면은 미리 그래도 시장이나 어느 정도 충격을 대비는 하지 않을까?
어, 네. 음.
지금도 대비 어느 정도 되고 있고. 어때요?
그렇죠. 지금 뭐 이런 기사들이 어, 계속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어, 이미 반영됐을 수도 있, 있어요.
네. 너무 많이 나와요. 음.
어, 말씀대로, 말씀대로, 말씀대로 그 바-, 반영이 됐을 수도 있고, 오히려 이제 려-, 연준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제가 이런 말을 드린 적 있죠.
음.
약간 립 서비스를 먼저 한다고.
아, 립 서비스.
먼저 그러니까 뭔가 시장이 안, 뭔가 이제 좀 안 좋아지거나 좋아질 때는 항상 좀 약간 먼저 과장해서 좀 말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먼저 경고를 먼저 경고성 발언을 해주고 시장 충격을 미리 좀 대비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음.
실제로 이러다가 뭐 빅 스텝 영 점 오를 할, 할 수도 있어요.
음.
그거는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고 일단은 분위기는 영 점 칠오 먼저 이제 더욱더 긴축 속도를 가속화시킨다라는 분위기를 먼저 제공해주고 그 다음은 또 뭐 경제지표라는 이런 부분들을 보고 상황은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일단 연준 어쨌든 이 정도 앞서 뿌려 놓으면은 시장 충격이 어, 아, 근데 또 이만큼 이상하네 하면 또 충격을 흡수를 하다든지 뭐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음.
시장, 시장 조치가 이제 그런 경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영 점 칠오 인상이라는 것은 사실 정말 이거 특별한 경우, 케이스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것을 막 이렇게 막 쉽게 말할 부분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근데 요즘 이제 하도 들으니까, 어, 뭐, 이게 진짜 보기 드문 케이스인데.
그렇죠. 뭐 이 미국의 긴 역사 소-, 속에서 영 점 칠오 인상은 거의 한두 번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
그, 그 정도로 굉장히 큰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예, 일단은 좀 그렇다는 것을 이제 인식을 해줄 필요가 있고요.
와. 네.
자, 그 비트코인 긍정론이 나오고 있네요. 바닥 쳤다. 아, 쉽게 이렇게 너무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비트코인 한 주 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니까.
구 개월 새 이제 최고다. 이런, 이런 또, 어, 분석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송 대표님 이야기하신 것처럼 바닥 쳤다 지금 상황에서는 쉽게 얘기하면 좀 안 될 것 같은데.
음, 일단 뭐 쉽, 쉽게 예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바닥이 어딘지는 누구도 예상하기 힘들기 때문에.
예, 바닥이 아직까지, 아직, 아직까지는 바닥 쳤다라고까지는 모르겠고 좀 시간을 좀 두고 살펴봐야 될 것 같, 같습니다.
음. 네.
이건 제 생각입니다.
네.
자, 전 세계 교, 경제 고통 지수가 급상승했다. 한국은 금융위기 때 수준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이 고통지수.
음. 뭐 이런 수준으로만 보면 좀 한국 증시는 어느 정도 좀 하단에 도달하지 않았나.
음.
물론 뭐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은 이렇게 현재 상황까지 봤을 때는 어, 어느 정도는 이제 추가적인 하-, 그러니까 하락은 좀 추가적인 제한이 조금 덜하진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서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 송 대표님은 지금 현재 경제 고통지수 어느 정도입니까? 뭐 좀 표현, 표현이 가능할까요?
아우, 저도 뭐 예전보다는 어, 좀 많이 조금 뭐라 해야 될까?
음.
옛날에는 이게 뭐 우유를 하나 살 때 그냥 아무, 아무 생각 없이 샀거든요.
어, 우유 하나 먹어야지 이런데.
예, 근데 이제 일 점 오, 우리 집이 이제 우유를 많이 먹거든요.
네.
아, 우유 소비량이 꽤 많은데, 그러니까 <laughs> 아, 예.
<laughs> 어, 우유 소비 가정입니다. 국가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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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아침에도 월수에도 아, 우유가 두, 두 통씩 배달이 오고 그것도 모자라서 뭐 계속 사야 돼 우유를.
오, 그래요?
뭐 애들도 먹고 뭐 저희 가족도 많이 먹으니까.
오. 네.
근데 우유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저도 약간 와 이거 어떡하지?
아.
<laughs> 약간, 약간 이제 사-, 살짝, 살짝 그 고민되는 약간.
<laughs> 물을 살짝 타 먹어야 되나?
<laughs> 아, 그러니까 어제도 백화점에서 이제 그 문을 닫아가지고 백화점을 갔는데 그 S 브랜드 우유가 있는데 아주 큰 통으로 된 거랑 이게 보통 우리 비닐팩 아니 뭐지 종이팩을 먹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큰 거 있잖아요. 큰 걸 딱 살려고 집었는데 오천 얼마인 거예요. <laughs> 이야, 이거 진짜 와, 못 사겠다 싶어서 바로 종이팩을 골랐던, 예, 그런 사례가 있듯이 물가가 엄청 높기 때문에 어, 이 경제 고통 지수가 아무래도 많은 분들에게 좀 전이가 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비싸. 음. 고통지수 엄청납니다. 예전에 이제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장 보시는 분들이 음, 어, 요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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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것도 한 살까?
음, 음,
근데 지금은 막, 아, 어, 아, 와, 우, 아, 이, 막 이런 거 고민한 거 집에 있었나 막 이런 거 있죠.
예. 아, 아. 우영우인가요, 방금?
아? <laughs> 아, 진짜 고통스러워.
<laughs> 우영우 연기한 것 같은 느낌이라서. 예.
저 집에서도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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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요, 거의.
예, 아. 어, 박은빈 같았어, 박은빈.
그게 뭐예요?
우영우 몰라?
몰라요.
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안 보시다니.
그게 뭔데?
나중에, 나중에 보세요.
<laughs> 아, 아직 주몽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요즘에 아주 핫한 넷플릭스 드라마 아닙니까? 아,
<laughs> 드라마를 안 봐.
넘어가시죠. <laughs>
아, 요즘 오늘 안 받아주시네.
아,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시간 없어서 빨리빨리 갑니다.
<laughs> 네, 중국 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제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빨리빨리 가. 네. 네.
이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가 나왔다라는 소식인데요. 어, 일단은 중국 같은 경우는 그나마, 아, 일단 셧다운도 있었고요.
아.
그다음에 그 러시아산의 석유를 아주 싸게 지금 값싸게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소비자 물가 상승 지수가 좀 덜한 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점 오 퍼센트, 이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가 나왔다는 사실을 좀 인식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자, 프랑스 러시아 가스 전면 중단 유력 시나리오로 대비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아.
근데 또 이런 소-, 기사도 있더라고요. 독일하고 러시아 뭐 가스 다시 공급하나 또 이런 긍정적인 기사도 있긴 하던데, 예, 한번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래요?
자, 머스크 또, 어, 시끄러운 소식입니다.
야.
어, 트위터를 인수하기로 했었는데 오십칠조 원의 트위터 인수계약 파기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 트위터는 또, 어, 맞불 소송이 있었다라고 하네요.
아.
언제는 또 인수하지 말라고 하더니 <laughs> 이제는 인수하려고 하니, 어, 또 이제 안 한다고 하니까 또 소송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스크도 약간 책임 돌리던데.
음, 그렇죠.
트위터한테. 너네가 뭐 이런 거 내가 필요한 자료 안 줬잖아 이러면서 서로 맞불로 싸우던데.
맞습니다. 자, 게임스톱 사 대 일 주식 분할 결정에 주가가 급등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자, 이 정도로, 어, 마무리를 해보고, 어, 또 우리 팀장님께서, 어, 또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주 중요한 원자재 그리고 가스 관련된 분석들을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어, 채널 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가스. 와, 채널 고정. 와, 방송이 다 됐네.
<laughs> 아, 전 진심이니까.
채널 고정까지.
진, 진심으로 들어야 하니까요.
아, 어, 이거 방금 깔끔했어.
예. <laughs>
너무 좋았어요.